열이 막박 받아버리네. <laughs> 내 인생의 효과가 너무 심하다. 와, 진짜 전세계약 취소된 썰 푼다. 나 전자레인지에 팝콘 돌린 거 다 돌아갔나? 아, 이거 먹으면서 이야기하겠는데? 짤락짤락 팝콘 소리. <laughs> 처음부터 이야기할게요.
피꺼소 상태 드득.
지금 피가 거꾸로 솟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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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냥 지금 피가 거꾸로 솟아버림. 미쳐버리겠음. 지금 약간 약간 좀 쉽지 않음. 아무튼 원래 다른 집을 보러 갈라 하는데 딱 갔는데 이제 부동산 분께서 어, 이 집이 조금 마음에 안 드시면 옆에 집도 되게 잘 나가요 하셔가지고 아 그래요? 한번 보러 갑시다. 갔어. 많이 봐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그래서 보러 갔는데 금액적으로 봤을 때 전세가 훨씬 더 이득일 것 같다고 판단이 들어서 집도 너무 마음에 들고 신축이고 더구나 집주인 아들분도 거기에 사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옆집이 원래 보려던 집이 융자가 사실 백억이 넘게 잡혀있긴 했었거든요. 법인이라지만. 근데 이제 제가 두 번째로 본 집이 그래도 융자가 거기보다 거의 뭐 육분의 일 수준으로 없었어. 아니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계약을 해야겠다. 자, 가계약금을 걸어라. 가계약금을 이백 정도만 넣으세요. 근데 뭔가 기분이 이상한 거야. 뭔가 아, 이백까지 걸 필요가 있나? 그래서 어 혹시 백 정도만 넣어도 되나요? 혹시 이거 제가 처음이라서 불안해서 그러는데 뭐 집주인이 일방적으로 해지했을 때 배로 물어줘야 되는 특약을 조금 일단은 넣어서 문자로 양쪽에다 보내주셨으면 좋겠다. 계약서를 쓰진 않았으니까 집주인분이랑 제 문자에 계약 해지 일방적인 통보 시 저는 제가 통보를 할 때에는 일부를 포기하고 그리고 집주인이 통보를 할 때에는 배액을 무는 걸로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의 문자가 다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둘 다 동의를 해서 진행이 됐었던 거라서 그래서 이제 아까 부동산에서 전화가 오기를 제 계약을 해지하는 이유가 그 건물을 엘에이치에 매각을 하려고 했대. 그 공실이 몇 프로 이상 있어야 된다고 했다는 거야. 내가 들어가면 그게 안 되는 거지. 충족 요건이. 그래서 내 계약을 해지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근데 난 지금 계약을 한 지 지금 이제 삼, 사일밖에 안 됐거든요? 이럴 거면 왜 내놓으셨었지? 그때 왜 진행을 하셨지? 라는 생각이 조금 집주인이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는 제가 모르잖아요. 계약서를 안 썼음에도 이제 서로한테 문자 내용이 있어. 임대인이 일방적으로 해지 통보를 했을 때 배액으로 문다. 그게 있어서 다행히 저한테 이제 제가 백만 원을 주고 계약을 걸었던 거를 이백만 원으로 돌려주신다고 연락은 받았거든요. 그 부동산 분께서 제가 원하는 방 찾을 수 있게 조금 더 한번 신경 써서 방 사이즈랑 그런 거 직접 다 재서 한번 미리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위로 아닌 위로지만 저한테 백만 원 더 버셨다고 생각하고 조금 더 집 알아 같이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다. 죄송하다. 근데 뭔가 기분이 이상했어. 어쩐지 내가 이백을 안 걸고 싶더라고. 근데 이백 걸었으면 사백 되는 거 아닌가? 아, 이백 걸고 사백 벌걸. 아, 젠장. 조금 아쉽긴 해요.
방금 발언 보니깐 유이는 코인하면 안 되겠다.
<coughs> 제가 그래서 안 하잖아요. 사실 그때 제가 약간의 충동성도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 월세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불안해서 냈다 전세를 갈겨버리긴 한 거라 다시 알아보면 일단 전세는 안 알아볼 듯. 그래서 아무튼 갑자기 해지 통보를 받았다. <laughs> 아, 이야기 열심히 하느라 팝콘을 못 먹었네. 팝콘 먹어야지. 팝콘 맛있네. 백만 원은 내가 갖고 백만 원 부모님 드릴 거라 괜찮아요. 야, 부동산 계약도 해지당해보고 어른이잖아? 나중에 전세 사기 당 안 당한 게 어디야. 뭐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괜찮... 나 가구 고르고 있었는데. 괜찮아요. 앞으로 집 더 좋은데 구하려고 했다고 생각하면 되죠. 아, 나 집도 언제 알아봐. <laughs> 이게 제일 일이야. 이게 제일 일이야.
부동산 계약 튜토리얼 완료 축하드려요. 이제 진짜 계약 퀘스트 진행이네.
야호! 부동산 계약 튜토리얼 성공!
퀘스트 보상은 없는데.
아니요, 퀘스트 보상 백만 원.
유이가 손해본 것 이틀 동안의 시간과 들떴던 감정소비 이득인 것 어머니의 워시타워값 백만 원 절약.
<laughs> 어머님 워시타워 <laughs> 어머님 워시타워 중요하긴 하죠. 예. <laughs>
계약금의 두 배 줌.
예. 가계약금의 두 배 받아요. 좋게 생각하세요. 그쵸? 좋게 생각해야지. 집주인이 아담이었던 거임. <gasps> 그래서 이제 유이님한테 현실 도네를 하고 싶어 약간 그랬던 건가? <laughs> 좋게 생각하겠습니다. 그랬나 보다. 나도 현실 도네 하려면 유이한테 사기쳐야 해? 그게 무슨 말이지?